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 손맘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어원 popular, population을 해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79. Popular. Adjective. Favored by many people. Example, a popular song, pop song. 80. Population. Noun. The number of people living in a particular area, country, etc.
79. Popular, 인기 있는. Adjective, favored, 좋아하게 된. By many people, 많은 사람에 의해서. Example, a popular song, 한 인기 있는 노래. 이걸 줄여서 팝송이라고 합니다. 80. Population, 인구. Noun, the number, 그 수. Of people, 사람들의. Living, 살고 있는. In a particular area, 한 특정한 지역. Country, 나라. Etc. 등등. Next. Popular 보시면 라틴어에서 뭐 넘은 말인데 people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populus 하고 people하고 어원이 같은 겁니다. Next. Eternal stage입니다. Population이 pop 플러스 tion이고 pop가 people, 사람들 이렇습니다. 그래 pop하고 people이 어원이 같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P가 들어가고 또 O고 요건 EO고 그리고 P고 또 P고 뭐 L이고 UL이고 뭐 이렇게 같이 간다는 거. 그러니까 요 보면 자음은 똑같은데 모음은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처음에 영어 공부할 때 굉장히 이런 부분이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 뭐 철자는 이렇게 적어놓고 발음은 또 이렇게 하고. 그래, 아, 왜 영어가 이렇게 좀 대책도 없이 이렇게 만들어졌을까 이랬는데 실제로 한국어도 그래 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쓰는 부산말도 그 강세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모음이 달라지죠. 그러니까 영어도 그렇구나. 그 라틴어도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발음 나는 대로 발음을 하더라고요. 한국말, 우리 서울말처럼. 근데 영어는 약간 부산말처럼 강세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많이 이제 실제로 우리도 그래 쓰고 있다는 거 이해가 됐고, 이 모음도 왜 달라질까라고 저도 추적을 해보니까 그 이집트에서는 자음만 똑같으면 똑같은 단어로 이렇게 간주한답니다. 그래서 모음은 어떤 걸 발음을 해도 자음만 똑같으면 똑같은 단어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럽이나 특히 뭐 영국도 그렇고 모음을 그렇게 정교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썼다는 거를 이런 거 보면 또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언어를 할 때 우리 한국적인 사고보다는 좀 넓은 마음으로, 영어는 특히 모음이 굉장히 변동이 크고 그리고 강세 언어가 그렇습니다. 그 부산말도 모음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다른 지방에 있는 사람이 뭐 부산 사투리 흉내 내면 그 흉내는 내는데 부산 사람이 들어봤을 때 이상한 부산말을 쓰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요런 억양이라든지 그런 모음 쓰는 거 이런 것들이 그냥 우리도 그런 실제로는 쓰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ion이 것, 그래서 사람들이 있는 것, 그래서 인구 이래 됐습니다. People 보시면 사람들, 국민, 인간, 주민, 대중 정도를 번역해 쓰고요. Popular가 인기 있는, 대중의, 유명한, 국민의, 그러니까 사람들에서 사람들한테 인기, 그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그래서 인기 있는 이래 됐습니다. Population이 사람들이 있는 거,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 그래서 인구, 사람들, 모집단, 집단, 개체군 이렇게 됐습니다. What is this represented by a picture? Picture stage입니다. Population이 pop가 people, 사람들의, tion이 것, 그래서 사람들이 있는 것, 그래서 인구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인구 보시면 사람인, 입구 이렇게 됐죠. 그 사람인고 그 입도 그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사람의 대표적인 것이 입이라서 <laughs> 그래서 사람, 사람, 그래서 사람들 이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한 나라 또는 일정한 지역 안에 사람의 총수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Next. Final stage입니다. Population이 pop가 people, tion이 것, 그래서 사람들의 것 해서 사람들이 있는 것, 그래서 인구 이래 됐습니다. 예문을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
A popular song, pop song.
Next. Sound stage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79. Popular. Adjective. Favored by many people. Example: a popular song, pop song. 80. Population. Noun. The number of people living in a particular area, country, etc.
79. Popular. Adjective, favored by many people. Example, a popular song, pop song. AD. Population. Noun, the number of people living in a particular area, country, etc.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
79. Popular. Adjective, favored by many people. Example, a popular song, pop song. 80. Population. Noun. The number of people living in a particular area, country, etc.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79. Popular. Adjective. Favored by many people. Example, a popular song, pop song. 80. Population. Noun. The number of people living in a particular area, country, etc.
Have a nice day.